세상을 바라보는 아홉 가지 렌즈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애니어그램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인지하고 소통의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만든 책입니다. 저자는 오랫동안 애니어그램을 연구했으며 인지심리학, 게슈탈트, 행동 수정, 인지도식 등 통합적인 접근 방법을 책에 담았습니다. 인지적 패러다임에 대한 개관을 먼저 다루어 자신만의 패러다임 형성 방법을 안내합니다. 이어서 세상을 보는 관점, 패러다임의 형태 및 정의에 따르는 모습과 관점을 알려줍니다. 지도를 보며 여행하듯 독자를 내면의 길로 안내하며 방향을 알려주는 방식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아홉 가지 렌즈를 제공합니다.